오늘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알았으면 좋았을 이야기. 입 밖으로 내뱉으면 오히려 나를 망치는 말 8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의 치명적인 단점이나 약점을 말하지 마라. 남들은 타인의 약점을 보고 즐길 것이다. 이 말은 자신의 약점을 공개하거나 이야기하면 그것이 남들에게 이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해치거나 이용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이 문장은 자신의 취약한 점을 자세히 드러내지 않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권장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남들에게 생색내지 말고 베푼 일은 잊고 살아라. 두 번째, 남들에게 생색내지 말고 베푼 일은 잊고 살아라. 이 말은 자신이 베푼 선행이나 도움에 대해서 너무 많은 관심이나 칭찬을 바라지 말고 그저 조용히 그 일을 잊고 일상을 살아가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 문장은 자신의 선행을 과시하거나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행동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베푼 도움을 조용히 이어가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세 번째, 남들에게 나의 목표를 말하고 다니지 마라. 이 문장은 자신의 목표를 비밀스럽게 유지하고 열심히 노력하여 목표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정보를 제공하면 자신의 목표 달성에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목표를 숙지하고 신중하게 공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나의 과거사를 남들에게 떠벌리고 다니지 말라. 해당 문장은 자신의 과거 사건이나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퍼뜨리거나 과시하고 다니지 말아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나의 과거사를 남들에게 떠벌리고 다니지 말라는 과거의 실수, 부끄러운 일, 혹은 비밀 등을 남에게 공개하거나 이야기함으로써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경고입니다. 이 문장은 과거의 일들을 과시하거나 자랑하는 행동이 부적절하고 다른 사람들의 비판이나 조롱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자신의 과거를 존중하고 성장과 변화를 통해 미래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너의 개인적인 아픔을 말하지 마라. 10명 중에 9명은 너에게 아무런 관심도 없다. 그리고 나머지 1명은 속으로 좋아할 것이다. 이 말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너의 개인적인 아픔을 말하지 말라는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개인적인 문제나 아픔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누군가에게 나쁜 말 한마디를 하면 나에게 돌아오는 것은 10마디도 더 오게 될 것이다. 이 말은 다른 사람에게 나쁜 말을 한다면 그 행동이 나 자신에게도 돌아와 더욱 많은 악영향을 가져올 수 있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문장은 인간관계에서 상대방에게 예의를 갖추고 상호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악행이 악영향을 가져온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여섯 번째, 절대 남에게 돈 재력을 자랑하지 마라. 이 문장은 타인에게 자신의 재산을 뽐내거나 자랑하는 것이 위선적이거나 예의에 어긋난 행동으로 여겨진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대신에 겸손하게 자신의 재물을 다루고 타인과 공유할 때에는 적절한 태도와 예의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나만의 철학을 남에게 강요하지 마라.
이 문장은 각자의 개인적인 철학과 가치관을 존중하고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다양성을 인정하는 태도를 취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사람들은 서로 다른 생각과 가치를 가지고 있으며 상호 존중과 대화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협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입 밖으로 내뱉으면 오히려 나를 망치는 말 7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